네, 반갑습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 TV인데요. 오늘은 저 멀리 인천에 있는 이 경서 E&P 왔습니다. 경서 E&P 온 김에 이 경서 EMP에서 제조하고 있는, 만들고 있는 기계를 쭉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 멀리 보신 경서라고 EMP라고 이렇게 로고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가 1층, 2층 공장인데요. 2층에 깔끔하게 이렇게 지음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경서 EMP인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포장기계 또는 중탕기, 또 식품공장 건강원에 필요한 모든 기계, 최신 기계를 지금 만들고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산업용 스탠딩 포장기 실린더 방식을 중점적으로 오늘 알고자 왔으니까요. 자, 잠시 멈췄다가 포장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경서 E&P 2층에 2공장에 와서 스탠딩 포장기 산업용 실린더 방식 한번 이렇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소개하기 전에 여기에 많은 공업용 산업용 기계가 있는데 한번 쭉 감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쭉 감상. 이거는 육수용, 주로 육수용, 공업용, 즙류, 이렇게 따뜻한 거 포장하는 콤마식 포장기가 맞는 것 같아요. 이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틱 포장기라고 이 경고라든가 꿀이라든가, 이 스틱 포장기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스틱 포장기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스틱 포장기 쭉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 얼마 전에 여기 건강원 여기 구매하신 분한테 쭉 소개했던 기계인데 이게 스파우치 포장기예요. 경서의 스컨에서 새로 만든, 세계에서 최초로 만든 스파우치 포장기 되겠습니다. 스파우치 포장기 하면 이게 아이스크림 용기처럼 뚜껑을 열어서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ABC라든가 이런 조금 걸쭉한 즙을 하는 이게 스파우치 포장기고요. 또 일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스탠딩 포장기인데 기본이에요. 기본. 가장 저렴한 기본이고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스탠딩 포장기인데 산업용이라고 유명해요. 식품 공장, 그 다음에 건강원도 큰데 한 즙류를 하루 종일 생산할 때 쓰는 스탠딩 포장기고요. 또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이거는 그냥 육수라든가 식당용. 야도 이제 콤마 스타일인데 식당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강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놀포장기, 놀포장기 하나, 둘, 셋, 4단이죠. 밑에 날인까지 있는데 뭐 건강원용 4단 자동 놀포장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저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끝털이 있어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저게 공압. 저 끝털이 보이나요? 끄털이 공압, 중탕기라고도 하고 추출기라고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추출기, 이게 다 전기식이에요. 핸들 추출기. 이게 그 다음에는 이게 반자동 개념인데 좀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반자동 개념인데 그냥 추출기, 추출기인데 이 구조서로 봐서는 추출기 같아요. 그래서 자동 추출기 같고, 여기는 이제 순환식, 무압식, 자연스럽게 하는 그런 중탕기 종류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도 그런 종류 같고요. 여기 이게 전에는 철판으로 하는데 스캔으로 많이 변경이 되어서 좋아졌는데요. 이거 홍삼이라든가 이렇게 무압으로 순환식하는 그런 기계 종류 같아요. 여기 이제 식품공장으로 쓰는 이게 이제 공압 핸들, 공압 추출기죠. 공압 추출기인데 여기 보시면 뚜껑이 무겁기 때문에 뚜껑을 유압으로, 공압으로 올려서 들어서 돌리는 공압 추출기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쭉 살펴봤고 다음 영상 제가 오늘 집중적으로 살펴볼 스탠딩 실린더 방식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깔끔하고 멋있죠? 웅장하고. 이 포장기가 스탠딩 포장기 산업용 실린더 방식, 좀 가까이 실린더 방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경서기계 우리 담당자님 좀 조언을 들어가면서 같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설명 부탁드리고요. 좀 멋있게 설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다가 있잖아요. 이 모다는 우리 포장기 안에서 옛날에 메인 모다 봤던 종류하고 비슷해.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빼면 돼요. 여기 축이 있어요. 스테는 됐고 여기 프로펠러가 있어요. 이 안에 내용물을 골고루 잡아 당기라고.
네, 섞어주고.
그렇죠. 섞어주라고. 이 교반기, 일명 교반기를 여기다 부착한 건데요. 진짜 아이디어를 잘 썼어요. 한번 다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게로 인해서 이 교반기가 돌아가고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별도 부차가 고정하지 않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 부분이 교반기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회사는 별도 교반기 만들어서 비용이 많이 되는데요. 최소 비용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이 교반기 이 부분. 자, 설명 드셨죠? 이 교반기 이렇게 돼서 잭이 있어. 잭이 있으니까 내 교반기 사용 안 할 때는 이 잭을 빼시면 돼요. 교반기 이제 빼시고요. 일단 안에를 한번 보도록, 빼고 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수압 조절기예요.
예, 수위.
수위 조절기인데 야도 좀 볼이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고 그래요.
예.
근데 아무래도 걸쭉한 것까지 그냥 다 한 번에 잡아주려고 수위가 좀 더 고급화 들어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아주 야무지게 장착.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이 부품을 제가 좀 처음 봤는데 좀 전전에 있는 그냥 솔밸브하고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게.
아, 그거는 일반 거는 전기로 움직이는데 그거는 이제 안에 바킹이 들어있어서 걸쭉한 게 많이 잘못 들어가면 걔가 굳어서 들지 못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얘는 공압으로 해서 볼밸브를 회전시키기 때문에 뭐 이렇게 걸리거나 끈적거리는 거 있어도 다 열리고 합니다.
예, 지금 설명대로 든다면 이게요. 우리가 쉽게 자동롤 포장기에 솔밸브가 들어있어요. 솔밸브가 들었다 놓을 때 사람 심장적 찌꺼기 몇 개면 졸졸 새고 좀 불량이 나요. 그걸 막기 위해서 이거는 전기가 아니고 뭐 전기 플러스 마이너스식이 아니고 공압으로 더 세게 보완했다라는 게 참 장점으로 보여요.
예, 순수 공압.
그 다음에 여기 밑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좀 그냥 폼내기에 좀 한 거예요. 옆에 가까이 오지 말라. 좀 이게 폼내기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호빠라고죠? 일명 공급기, 파우치 공급기.
공급기. 예.
이 공급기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뭉치가 이렇게 무겁게 돼 있어요. 이렇게 파우치를 밀어넣는데 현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구조상으로는 250, 30장, 300장 위에서만 넣어주게 되면, 예, 400장, 500장이고 위에서 넣어주기만 하면 자동으로 쭉쭉 내려간다는 게 아주 좋은 점이에요.
400장까지.
이것도 보완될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설명한다면 파우치가 떨어지기 전에 지속적으로 가면서 틈나는 데로 갖다 미리 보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장점. 여기까지 살펴보고 시간이 길어진 게 잠시 쉬었다가, 예, 다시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공압 실린더라고 하나요?
예, 실린더.
예, 공압 실린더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는데 최소 비용으로 최고의 작업을 해야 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실린더가 최소 비용으로 최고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최고 기계, 더 이상 이것보다 좋은 부품이 없어요. 공압 실린더인데 이게 우리가 이렇게 안내를 할 때는 150g까지 담는다 이렇게 하는데 좀 더 당길 수도 있어요.
예.
근데 그냥 우리는 안전하게 150g 담는다 하는데 보통 식품공장 건강에서 150g을 많이 담지 더 담으면 먹을 때 잘작이 남으니까 좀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아까 테스트했는데 160g도 담겨요. 근데 150g까지 ABC 그 다음에 걸쭉한 즙류, 액상까지, 소스까지 모든 제품을 그냥 쉽게 말해서 액체가 조금이라도 있는 즙류를 다 담을 수 있는 포장 실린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 액상까지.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조절기랑 이건 차후에 설명하고요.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게 포장기에 있는 청소 유리관 밸브 보였고요. 여기 보면은 이 교반기 스위치가 있어요. 아까 얘기한 이 교반기 스위치죠.
예, 스위치.
이 스위치를 올리면 이 교반기가 작동한다는 거예요. 이게 다 연결돼 있어서 이것만 여러분들 하시고 이 포장이 다 된 다음 끄시면 돼요. 청소할 때랑 이렇게 됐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경서 EMP인데요. 아주 기계를 잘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실린더 호스가 있는데 이 호스가 종전 거는 좀 작아요. 근데 이게 똑같은 원가지만 크게 만들어서 이 즙류가 일정한 그램이 당길 수 있도록 맥히지 않도록 구하는 게 참 돋보여요. 실리콘 호스 이렇게 크게 한 거. 자, 돋보이시죠? 이게 실리콘 호스가 제가 볼 때 이놈 이놈 좀 크게 틀려요?
같은 겁니다.
같은 거요? 예, 되고 이 솔밸브도 아까 공업용을 사용했다는 게 아까 된 거고 여기까지 살펴봤어요. 그 다음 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뒤 이렇게 보시면 이 밑에 판이 있어요. 판. 여기에 볼트가 있는데 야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모든 위치를 조절할 수 있다. 아, 이런 것이 장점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청소하는 밸브 밑에 실리콘 호스를 설치를 해서 일로 내부로 쏟아지는 걸 예방을 해줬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제가 잘 몰라서 경서기계 우리 담당자님의 도움을 받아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설명 한번 해보세요.
기존의 제품은 요거와 노즐 내려가는 거하고 그 다음에 열리는 거하고 별도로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자연스럽게 내려가게끔 하려고 저희가 한 가지로 구조를 변경해서 요거는 특허 제품입니다.
아, 이거하고 이것이 특허 제품인가요? 아, 이것만 게, 이것만. 예, 예, 예.
요거는 기존에 나와 있는 건 특허 아니고 요 부분이 특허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특허를 받을 수 있을 만큼 좋은 변경이 됐다.
예.
유일의 특허라니까 이제 이 경서기 혼자만 이 사양을 현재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됐고 이제 여기까지 다 살펴보고 너무 깊이 들어가면 머리 아프니까 이쯤 살펴보고 아까 여기 이걸 어디다 할 때 쓴다 했죠? 보조 탱크.
이거는 이제 보조 탱크에서 수위를 사용할 때, 펌프나 이런 거 사용할 때 양쪽에 단자를 물어주시면 요거의 수위에 의해서 모터가 작동하고 멈추고 합니다.
예. 예. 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탠딩 포장기가 있는데 야를 자동화하기 위해서 보조 탱크나 규방기가 있어야 돼요. 거기서 이렇게 넘어올 때 쉽게 플러스 마이너스만 있다 꽂으면 이렇게 넘어와서 약간 자동 조절되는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는 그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다.
예. 예.
여기까지 설명을 했어요. 다시 정리를 좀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쉽게 옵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아주 잘 만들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살펴봤고요. 여기는 푸시가 없이 그냥 닫는 건가 봐요.
예.
예, 푸시가 없이 그냥 닫는 거 이렇게 다 보고 외관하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기계를 사용하실 때 항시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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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기판 있는 데는 전자제품이니까 물을 갖다 쏘지 마세요. 행주를 꽉 짜서 닦으시면 좋을 듯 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쉬고요. 좀 이따 나린기하고 기판이 또 이게 새로 개발된 기계예요. 터치식이 아니고 뭐야 이거 액정식인데 이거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경서 EMP에서 스탠딩 포장기의 액정 터치식이라고 하죠.
예.
여러분들 액정 터치식 스탠딩 포장기에서 처음 보셨을 것 같아요. 이것도 새로 개발한 거잖아요.
예. 예, 저희가 채택한 겁니다.
예. 그래갖고 특허도 된 거잖아요. 이거 특허는 아니고 그냥 실험 한 거게.
예, 그렇죠. 예, 예, 저희만 사용하는 거 아니고 어차피 판매하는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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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를 이 버튼식은 자꾸 찢어지고 못하고 이런 에러가 떠요. 버튼이랑 자꾸 누르다 보면 매트형은 파손되고 그래서 액정식으로 됐습니다.
예.
나머지 깊은 것은 차후에 아시고 그냥 시작 작동만 하면 되나?
지금은 일시정지 돼 있어서 일시정지만 누르시면 다시 돌아갑니다.
예. 아, 지금 그 일시정지를 하지 말고 시작 작동은 할 수 없어요. 다 껐다가?
일단 이거 끄시고 정지를 해놓고
한번 그냥 꺼보세요. 이제 꺼보시고
나머지 부분 다 나와야 되니까.
안에 들어있는 거 이렇게 몇 장은 나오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기존에 있던 거.
이게 두 장, 세 장은 기존에 있던 거 나와요. 이제 여기까지 나와야 되네요. 세 장.
예.
나왔어요. 이제 우리가 처음에 소비자분들이 알기 쉽게 전을 껐다 켜는 거죠. 껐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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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또 세 장 들어가네. 다시. 예, 전원을 완전히 바꿔버리고 꺼봐요. 전원.
아니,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니, 수평 얘기하는데 수평은.
자, 전원 껐습니다. 자, 새로 이렇게 출구가 되고 작업이 시작을 해요.
10초. 네, 10초 기다려.
그러면 이제 이게 메모리식 입력돼 있은 게 조금 이게 기다려 주는 겁니다. 약 10초나 15초. 완전히 껐으니까. 그리고 다시 이제 스위치를 켭니다. 켜고 조금 기다려 주세요. 이 안에가 쭉 이렇게 전기랑 먹고 그래야 되니까. 이것도 한 15초 기다려요.
이제 계속 화면이 바뀔 거예요.
예, 이제 컴퓨터 로그인 하는 것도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계속 나와서 저희
야도 컴퓨터니까.
한 세 가지가 지나가요.
예. 지금 이렇게 이제 정상으로 된 거죠? 여기서 이제 한번 작동을 누르나요? 시향을 누르나요?
예, 운전 시작 누르면
이제 운전 어딨나요? 천천히 보고. 이제 운전 어디 있어요? 운전 터져요. 운전만 누르면 되네? 아까 설정 돼 있어갖고. 예. 그러니까 이제 롤 포장기로 보자면 작동 주입까지 누른 거로 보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럼 이제 뒤에 나오는 거 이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놓고서. 자, 157g 단계요. 지금 이 야가 걸쭉한 집이기 때문에 한 1mg 왔다 갔다 해요. 그럼 무시하고 우리가 작업하는 거고요. 157g, 150g 이상 당긴다라는 걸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지금 다뤘던 겁니다.
예.
여기까지 봤어요.
그리고 지금 일시정지 하고 있는데요.
하고, 예,
요거는 접착 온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일시정지 했다가 온도가 올라가면 자기 스스로 또 작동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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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좀 이것도 한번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 필요 없는데, 원래 스탠딩 포장기계에 이 접착하는 부위가 있어요. 그게 어느 순간 갑자기 오면 열받는 시간이 있어요. 가가 L 되는 동안 이 기계가 좀 쉰다든가 처음에 시작할 때 한다든가 이런 거예요.
예. 예.
그거 뭐 이상 없게 생각하셔도 되고, 그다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린기, 이게 나린기 이 속에 들었나요?
예, 예.
예, 이 뒤에 나린기 있고 이게 나린기 판.
이렇게 나린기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스탠딩 포장기, 산업용 나린기, C기, 교반기 이렇게 다 해서 걸쭉한 즙류, 그 다음에 액상, ABC까지 다 할 수 있는 기계를 소개했습니다. 자, 산업용 보시는 기계 필요하신 분 010-6614-2665 상담 전화 주시면 소비자가 가공하고자 하는 즙류에 딱 맞게끔 설정해서 평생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겠습니다. 건강원 기계 구입 하나로 건강원의 식품공장의 모든 정보 평생 무료로 제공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립니다.